여러분 안녕하세요. 도혜디티비입니다. 제가 오늘 먹어볼 것은요, 바로바로 봉구스 밥버거인데요. 제가 사온 것은 오므라이스 맛 봉구스 밥버거입니다. 그러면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댓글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저처럼 봉구스밥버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요. 여러분은 어떤 맛 봉구스밥버거를 좋아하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음, 맛은요, 케첩 맛이고요. 케첩 맛도 나면서 이제 토마토 소스 맛도 나고 그래요. 그리고 봉구스밥버거 안에 들어있는 것은 계란이랑 햄이랑 이렇게 들어있어요. 아, 그리고 치즈도, 치즈도 들어있었네요. 햄이랑 이렇게 같이 먹을게요. 봉구스밥버거 안에 치즈하고 계란하고 햄이 들어있으니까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봉구스밥버거 안에 이렇게 영양가 있는 계란이랑 치즈랑 햄이 들어있으니까 뭔가 궁합도 잘 맞고 뭔가 맛도 엄청 맛있고 조합이 잘 맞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저녁밥으로 무슨 음식을 먹고 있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러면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지금까지 봉구스밥버거 먹방이었습니다.